자, 제목을 딱 보니 뭔 말인지 모르겠죠? 뭔가 흥겨운 노래인가 싶고, 그 다음에 나에 대한 보기가 뭐가 있나 한번 보, 보면 지난번에 선생님의 보기가 있었어요. 거기서 가에 대한 보기는 받고 나에 대한 보기를 보면 어쨌거나 고전에서는 작품 보기와 일반 보기 중에 일반 보기가 흔하다 그랬는데 지난번에 확인해 보니까 일반 보기였던 것 같죠? 한편 나에서는 나옵니다. 보기. 사대부인 화자가 강호에 생활하면서도 세상에 대한 번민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드러납니다. 그랬어요. 자, 당연히 시조니까 선비, 상류층, 창작했겠지? 그러니까 사대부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강호에 생활하면서도 강호라는 것은 당연히 뭐야? 자, 사대부가 시적화자, 시인은 사대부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강호에서 생활합니다. 강호를 즐깁니다. 그건 자연이죠. 강호 나오면 강과 호수 그냥 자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라고 그랬고요. 자, 자연 생활하면서 세상에 대한 번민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있다 그랬어요. 여기서 즐기면서도 한편으로는 세상에 대한 번민에 빠져 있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것은 화자와, 화자와, 그치? 화자가 이야기하는 대상, 상황과 그 다음에 정서까지 다 나온 거지. 그렇지? 작품 보기에 해당한 정도의 설명이 주어진 건데, 그 다음에 이런 화자상을 고려해서 각 작품의 자연의 의미가 어떤지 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정말 뻔한 이야기지. 고전 작품에서 주제의식 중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주제의식은 당연히 뭘까? 자연이야. 그렇지. 그러면 자연이다 그러면 자연이 강호가 나오면 당연히 자연 친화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백이면 백이다라는 거지. 오케이. 당근이지? 당연이지? 그런데 주의할 건 내가 뭐라 그랬냐면 그런 작품들 속에서 항상 우린 뭘 생각해야 되냐? 세상 번민, 즉 속세에 대한 태도를 반드시 주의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런 거야. 자연 친화, 자연 친화, 자연 친화, 자연 친화 끝. 이렇게 자, 끝나는 작품이 있고, 자연 친화, 자연 친화, 자연 친화 하다가 뭐야? 세속이 멀어서 좋아요 하는 놈이 있고, 오케이. 자연 친화, 자연 친화, 자연 친화 하다가 뭐? 세속이 자꾸 미련이 생겨요 하는 작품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세, 세속, 세속, 속세에 대한 태도가, 속세에 대한 태도가 거리를, 거리를 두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미련을 가지고 있는 건지, 거리나 미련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서비스 멘트로 임금님에 대한 사랑해요, 역구는이셨다로 그냥 서비스 멘트만 집어넣고 끝내버리는 것인지, 무슨 말 알겠소? 이런 차이를 가지고 문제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고전에서는 흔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자연 친화의 작품을 보면 땅 그게 출제의 포인트고 읽기의 포인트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내가 한 말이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녀석은 다분히 작품 보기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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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품 보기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나 고전은 맨날 이렇게 생겨먹었기 때문에 일반 보기라고 느끼셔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항상 자연 친화의 작품을 볼 땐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알아먹었어요. 알아먹었죠? 자, 그 다음. 자, 다음. 어, 이제 작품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첫 번째 수, 두 번째. 자, 이수라고 되어 있는 거. 월령천 긴 감소의 감소? 뭐야, 모르겠는데. 물웅덩이, 아, 물에. 웅덩이 필요 없어. 물만 가져오면 돼. 월령천, 아, 천이 이게 내 천자, 물이구나. 지명인가 보구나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긴 감소 물에 낙대 들고 흩걷다가. 자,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감소라는 말에 대하여 주지 않았다라고 칩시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예요? 월령천도 모르고 긴은 알지만 뭔가 긴 것 같은데 감소가 뭔지 모르잖아. 그럼 우리는 어떡하지? 그냥 거시기로 버리는 거야. 됐어? 거시기에 하면 되는 거지. 그래놓고 뭘 잡는 거야? 낙대 들고 오호, 낚싯대 들었으니까 당연히 그 앞에, 앞에 거시기가 물이구만. 끝나는 거지. 전혀 힘들지 않은 거야. 낚싯대 들고 흩걷다가 흩걷다가, 야, 이것도 주석을 줬네. 대강 뭐 흩어, 흩어져 걷는 것 같은데 맞네. 걷다가. 됐지. 긴 물에 긴 물가를 물가를 어떻게 된다? 낚싯대를 들고 낚싯대를 들고 굵은 글씨를 해놨네요. 낙대. 낙대를 들고 걷다가 흩어져 걷다. 걷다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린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하, 전통적으로 상식적으로 낚싯대 나오면 뭐야? 이건 자연 친화적 삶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라 그랬잖아. 그렇지. 그래서 고전 작품에서 자연 친화 작품에 뭐가 많이 등장해? 어부, 이거 많이 등장하잖아. 이 어부라는 것은 물고기 잡이를 업으로 삼는 사람이 아니라, 먹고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을 즐기는 것. 그치나 아버지들 중에 몇 분은 아버지 꿈 뭐예요? 그러면 야, 퇴직하고 근심 없이 낚시나 다니는 거야 하시는 분 많을 거란 말이야. 이것은 우리가 언제부터 시작된 거다라는 거야. 조선시대부터 있었던 얘기라는 거지. 이해됐지? 그래서 요거 어부 나오면 그런 의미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침밥 조이 먹고, 쉽네. 아침밥 먹고 긴 졸음 내었으니. 자, 아침밥을 잘 먹었어요. 됐죠? 밥은 잘 먹었어요. 근심 걱정 없고요. 됐고요. 그 다음에 긴 졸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졸음이라는 말을 보는 순간 우린 뭘 느끼게 되냐면 이 사람이 어떤 상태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여유가 있으신 분이구만.
됐잖아. 자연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보내는 모습, 유유, 유유자적하는 모습을 우리는 느낄 수 있고요. 세상한 번우, 세상의 번우한 벗이 이 뜻 알까 하노라. 세상을, 어, 어, 세상 나왔어. 속세. 세상의 벗이, 세상의 벗이, 세상의 벗이 번우하는 번잡한 이겠죠, 뭐. 벗이, 이, 어, 주석이 있네. 번잡한. 그러니까 근심 걱정 많은 친구들이 세, 세속의 벗 이것만 잡아도 상관없죠. 뜻을 알까나 이 뜻을 알까 하노라. 감탄형 종결어미지만 감탄형 종결어미로 끝났죠. 의문은 의문, 의문이지. 됐지? 의문 감탄, 뭐 굳이 말하자면 의문 감탄형 종결 같은 거지. 뭐 말겠어? 흔히 고전 작품의 고전 시가의 종결어미는 흔히 뭐가 많은다고 해서 의문형 종결 많고 감탄형 종결 많다 그랬잖아. 그래서 영탄적인 어법이라는 말이 선택지로 나왔을 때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랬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됐지? 의문, 물음말을 통해서 뭐뭐 하고 있다, 강조하고 있다. 이것도 맞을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그랬잖아요. 다 이해하지? 다 알지? 매, 매번 듣던 얘기지? 자, 그 다음에 당연히 뭐야? 이 뜻이라는 것은 뭐지? 요런 삶의 맛, 뜻, 요게 되겠지. 자연 친화를 아닌 의들이 이런 얘기죠. 그럼 여기는 속세에 대한 미련, 속세에 대한 거리둠, 속세에 대한 번민에 대해서 뭐뭐뭐 이런 거 별로 없어. 그치? 이건 오히려 나보다 안 좋은 것으로, 이것은 부정적인 것이고 이 뜻은 긍정적인 것으로 그려놓았을 뿐이에요. 됐죠? 자, 됐습니다. 자, 네, 열네 번째 수로 한번 가봅시다. 열네 번째 수로 가봅시다. 자, 그럼 자연친화 끝났고 율령천 또 났네. 그 물에 백구들이, 백구들이, 백구들, 백구들. 백구는 자주 나오니까 우리가 알아야지. 근데 여러분들이 만나는 백구는 흰 개일 가능성은 제로. 무슨 말이겠어? 흰 개는 안 나온다. 알겠지? 얘 딱 개, 야, 이 구자 딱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새 있잖아, 새. 한자 옆에 새 날아가고 있지. 그러니까 백구, 흰 새, 흰 갈매기들, 백구들이 나더러 이런 말이 두둔자. 백구들이 나에게 이른 말이, 나에게 말을 했어요. 말을 했어요. 됐지? 그렇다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딱 뭐, 뭐 벌써 딱 잡았지. 백구가요. 마, 나한테 말했어요. 그럼 요거는 수사법상 당연히 무슨 수사법 바로 쓰인 것이요? 아! 의인법. 맞지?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있잖아. 말, 생각, 표정, 세부, 세밀한 감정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라고 했어? 사물을 의인화하여, 인격을 부여하여, 인격 부여 이런 말 따라다니는 거잖아. 됐지? 우리는 준비됐어요. 인격 부여 나왔구만. 됐어요. 됐지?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했나 씨부렸나 봅시다. 인간 시비를 모르고 늙으소서. 자, 뭐라고 했다는 거야? 얘가 갈매기가 한 말이 인간의 시비. 자, 시비란 말 자주 등장합니다. 시비. 시비라는 건 뭐야? 시비라는 거 자주 등장하는 말이지. 옳고 그름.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써? 이거 현대인도 쓰는 거야. 너 왜 나한테 시비냐 이 새끼야. 이렇게 하지. 그 뭔 소리야? 왜 나한테 따지니? 이런 얘기지. 됐지? 옳고 그름을 다투는 것을 뭐라고 한다? 시비라고 한다. 시비를 모르고 늙으세요. 자, 모르고 늙어라. 그렇다면 뭐 얘기한 거야 이거? 여기 속세에다가 거리 두고 사세요. 이런 얘기를 한 거지. 근데 백구가 진짜 한 말은 하니까 내 마음이잖아 그게. 나의 마음을 백구를 통해서 드러낸 거죠. 우리는 한 말도 아니되 검다 세다, 에, 우리가 우리는 한 말도 아니되 검다 세다 하네다. 우리가 한 말은 아닌데 검다 희다 하더라 그랬어요. 뭔 소리야? 검다 세다 하더라. 즉 백구가 백구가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흰색이잖아. 근데 인간 애들은 서로서로 저런 검정새끼, 저런 흰새끼, 저런 소인배, 저는 덕 있는 분이요 이러고 많이 다툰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뭔 말이겠지? 그런 다툼을 하지 말아라. 멀리해라. 포인트 잡았지? 그치? 그럼 여기는 자연친화이면서 세속의 거리를 둔 거라면 여기는 자연친화 중에서도 세속의 거리를 두겠다는 이야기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 있는 부분. 됐지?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야? 뭐 이제 하나 남았네. 스무 번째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백구가 요게 이제 문제로 나오는데 이미 이건 우리가 앞에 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버렸어요. 풀어버렸으니까 한번 에, 백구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이십사 번 한번 봅시다. 이십사 번 백구. 이십사 번 문제 백구. 자, 까마귀와 백구는 모두 화자의 경외감, 경외감, 존경스러운 거 지난번에 했었지. 두려울 정도로 존경스러운 거 아니다. 백구는 화자가 과거의 사건 회고, 어, 과거를 회고한 거 없지? 됐지? 이미 이건 답이 나왔지만 해보는 거야. 백구는 화자에게 공감하는 대상, 백구가 화자에 공감하고 있어? 아니지? 무슨 말 알겠어? 너의 마음과 내 마음이 같다라는 말이 없는 거야. 알겠지? 여기다가 오버해가지고 한 발 쓱 쓱 나가가지고 아이고야, 백구의 마음이 결국 시적 화자의 마음이잖아요. 그건 우리가 추리 짐작해낸 것이고 여기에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건 아니잖아. 우리 있는 그대로 읽어야 돼. 진짜 백구가 꽉꽉꽉 날다가 아야야 속세 생각지 마 이렇게 하고 날아가는 걸로 생각해야 된다고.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지? 자, 그러니까 아니고 백구는 화자에게 당부. 오, 명확하네. 그치? 뭐뭐 하소서 했으니까 당부 맞잖아. 됐지? 그 다음에 백구는 화자가 속한 탈속의 세계를 펴, 어, 백구는 화자가 속한 탈속의 세계를 폄하하는 대상이다 그랬어요. 폄하하는? 탈속의 세계를 폄하한다? 탈속의 세계라는 게 무슨 말이지? 자, 이것도 당연히 알아야 되죠.
반드시 알아야 하는 단어들입니다. 탈속이라는 게 뭐예요? 속이 뭐야? 속이 뭐야? 요거 세속, 속세. 그것을 벗어난 세계. 그렇다면 세속을 벗어난 세계는 일 번 뭐가 되는 거야? 바로 여기 있는 어디 갔냐? 강호, 자연. 됐지? 자연 세계가 되는 것이고, 또는 또는 가뭄에 콩나듯이 가끔 뭐가 되는 거야? 초월적 세계. 초월 세계는 누가 있는 데인데? 신적인 존재들이 있는 곳, 신령님이 있는 것, 옥황상제가 있는 것, 용왕님이 계신 것, 이런 것을 탈속의 세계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당연히 뭐가 더 많겠어? 예로 나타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것이고요. 폄하한다는 말은 무엇인지 알지? 깎아내린다라는 거지. 이래서 그러면 야가 이 탈속의 세계, 자연의 세계를 폄하할 리는 당연히 없지. 끝. 됐죠? 자, 그러면 역시 백구를 봐도 답이 되게 명확하게 출제되어 있는 거네요. 됐지? 그러면 이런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건 뭐냐면 이걸 정답을 찾았다고 만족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실력이 늘지 않는 아이야. 이건 나한테 배우지 않아도 맞출 수 있었던 문제였을 것 아니요. 뭔 말 알겠어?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이런 거 만날 때마다 여기에 나오는 폄하라는 말을 대강 짐작으로 하시면 안 돼요. 폄하 많이 듣던 건데 정확하게 뭐지? 찾아보는 거야. 정확하게 적용하기 어렵다면 뭐 하는 거야? 물어봐. 물어보기 쉽잖아. 그지? 난 이십사 시간 대기. 아, 이십사 시간 아니야. 자야 돼. 응? 거의 이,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시간에 대기하고 있잖아. 그럼 까똑 보내면 돼. 알겠어? 이해됐어? 이해됐지? 응. 내가 기숙이 아니라 이런 데 나와서 편한 거는 아이들하고 많이 소통할 수 있다라는 거지. 떨어져 있어도. 오케이. 이해됐지? 십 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십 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스무 번째 수. 대상 상상봉에, 아, 굵은 글씨. 대산 상상봉에. 딱 보는 순간에 우린 뭔지 알겠지? 아, 이것도 뭔가 구체적인 지명이로구나 라는 느낌이 딱 오죠. 그 다음에 봉이라 그랬으니까 상상봉, 높은 봉우리잖아. 그치? 저긴 물 세계였다면 여기는 산, 산의 세계네. 내 혼자 올라와서 뜨든 혼자 와서 혼자 올라 끝. 됐죠? 좋단 얘기겠지 뭐. 애애처 애애처. 만약에 주석 안 줬으면 그냥 버리면 돼요. 됐죠? 근데 소리쳐 실컷 울고 생각, 생각느니 임이로다. 따단. 울고 특이한 정서였지. 자연치한데 왜 갑자기 울지? 그러다가 뭐야? 임, 임 생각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당연히 관습적으로 이 임은 누굴까? 당연히 임금님. 그렇다면 여기 우리 뭘 딱 끌어내는 거야? 야하 이 새끼들. 세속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구만.
역구는 이셨다고 성격이 다른 거야, 이런 건. 역구는 이셨다를 따박따박 붙이는 건 뭐 하는 거냐면 서비스 멘트야. 습관 같은 거야, 습관 같은 거. 사대부들의 충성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에 붙이는 습관 같은 것이고, 열애 열애 이미 생각난다, 눈물을 흘린다, 요 정도면 굉장히 세속에 대한 미련인 거야. 왜냐면 사대부들에게 세속이라는 게 결, 결국 뭐야? 술집 가서 술 먹고 친구들과 놀고 이런 게 포인트가 아니요. 이들에게 세속은 항상 뭐야? 이들에게 사대부에게 있어서 세속이라 하면 무엇일 가능성이 높은 거야? 조정에서 관리로 일하는 그 상황을 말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뭐야? 시비 다투는 걸 멀리하자 이런 거지. 조정에 가면 뭐야 맨날. 아니 되옵니다. 저자는 소인배우이옵니다. 막 이거 하잖아. 양쪽으로 나눠가지고 막 싸우잖아. 사극 보면. 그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아하, 그럼에도 이거 여기 분명히 싫다고 앞에다 해놓고서 뒤로 가면서 뭐 하는 거야. 근데 나 돌아가고 싶어 이러고 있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렇게 딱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생의 위군 부, 부애정이야. 일각인들 잊을까? 자, 위군 부애정이라는 말이 태어나서 처음 본 말이야. 그럼 우리 어떻게? 그럼 버리면 되는데 얘는 주석까지 살려줬어. 위군 부애정이다. 애정하나 봐. 누구 애정하겠어? 네 임금 애정하고 있지 뭐. 됐지? 뭐라고 돼 있어? 임금과 아버지를 위한 서글픈 감정. 됐죠? 일각인들 잊을까? 잊을까? 잊자, 잊을까? 의문의 물음말을 통해서 잊을 수 없어요. 그리움의 정서를, 그리움의 정서를 드러내고 마무리 지었네요. 땅 끝났죠. 됐지? 어, 모르는 말이 있다고 못 읽는 거 아니고. 오케이. 그리고 내가 알아두라는 말들만 챙기시면 되고. 뭐 말겠어? 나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위군부애정, 위군부애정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이겠어? 어? 이 기, 이 물가, 물가 여기 뭐, 뭐, 뭐로 나왔어? 여기 지맥, 저, 뭐, 뭐였지? 율령천, 음, 음. 전라북도에 있는 하천 이런 거 막 외우고 있는 거 아니라고. 쓸데없는 짓거리지. 이해됐어? 알라고 하는 것만 알면 돼. 자, 그럼 다 끝났으니까 또 확인해 볼까요? 지난번에 했었던 거 나머지. 자, 어, 이십삼 번 했었죠. 후렴구 없었고요. 연세 방식 없고요. 직유 방식 역시 어? 직유 방식 없었나? 없었겠지? 응. 그 고전작 이 직유라는 말이 수능에 수능 스타일의 문제에 자주 등장하는 말은 아니지만, 왜냐면 되게 중딩스럽잖아. 직유의 방식을 이용하여, 은유의 방식을 이용하여 되게 중딩스럽잖아. 근데 가끔씩 기출문제들 보면 이거 되게 최근에 기출이잖아. 작년 거야, 작년 거. 작년 것임에도 불구하고 직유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 제일 중, 아주 중딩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좀 나오는 편인 애가 직유라는 말이에요. 고전에서 또 잘 나오고. 그럼 얘가 나오는 이유는 얘를 판단하기가 쉬워서 그래. 직유를 판단하기는 쉬워. 뭐, 왜? 직유를 판단하려면 고전 작품에서도 뭘 찾아야 되는 거야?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거 찾으면 되는 거지. 자연사물에다 이 말이 붙어있으면 직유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렇게 쓰여 있겠니? 아닐 가능성이 있잖아. 그치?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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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뭐, 이런, 이런 비슷한 모양이 되겠지. 이런 거. 알겠어? 알겠어? 요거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되거나. 뭔 말 알겠어? 요 모양으로 돼 있을 거다라는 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처럼은 어떻게 뭐, 처럼 뭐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을 수도 있겠지. 정확한 건 아니지만. 내 말 알겠어? 모양새가 중세 스타일로 바뀌어 있을 거란 말이야. 옛날 글, 글 스타일로. 오케이. 그러면 직유라는 말이 나오면 얘네들 찾으면 돼요. 얘네들. 얘네들은 없을 테니까. 내 말 알겠지? 이해됐지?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상승과 하강의 이미지. 자, 상승 하강 이미지는 굉장히 중요한 출제가 자주 되는 녀석 중에 하나예요. 자, 이 말이 나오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주 직관적으로 단순화해서 생각하세요. 상승이랑 하강이라는 게 있다는 얘기는 올라가고 내려가기만 하면 그냥 상승 하강이요. 무슨 말 알겠어? 뭐가 하늘 높이 자란다 그러면 상승. 무슨 말인지 알겠지? 뭐가 떨어지면 하강 그냥. 낙엽이 떨어져 하강. 뜻 끝. 알겠어? 알겠어? 눈이 내려 빙판이 지니 아이들이 언덕을 달려내린다. 하강. 무슨 말 알겠어? 무조건 뭔가가 내려가는 움직임이 있으면 하강. 무조건 무엇이 올라가는 움직임이 있으면 상, 상승인 거야. 별거 없어. 알겠지? 대단한 걸 묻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의문의 형식을 활용해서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시간 없어서 이십삼 번을 어, 어, 마, 마지막에 이걸 딱 찍어야 되는 생각, 상황이면 그냥 오 번 찍는 거지 뭐. 작품 안 보고도. 알겠어? 의문하고 영탄은 뭐 흔한 방법인데 뭘. 됐지? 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었습니다만 또 다시 한번 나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에 이십오 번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오 번에. 자, 이십오 번 문제에 나에 대한 것. 학생이 율령천에서 이 번 지내면서 아침밥을 먹은 후에 졸음이 나온 상황을 통해 강호의 시간을 보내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 자연은 화자의 일상생활이 이루어진 공간이라고, 어, 공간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찾으라는 거니까 이건 적절한 거지. 그치? 여기서 얘가 졸음을 거시기한 것은 얘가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그치? 근데 봐봐. 이 졸음을 나는 뭐라고 했어? 여유, 여유 있어 보이지? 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출제자는 이런 말조차 하지 않아. 왜? 이게 왜 여유예요? 그냥 그게 왜 여유지? 이해할 수 없어요. 이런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예 원천 봉쇄 차단해버리는 거지. 무슨 말 알겠어? 그냥 일상적인 모습이겠죠? 해버리는 거야.
수능 출제자들의 태도야, 이런 게. 이런 게 잘 내는 거야, 사실 이런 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삼 번을 보시면 나의 긴 감소에 낙대를 들고 흩어 걷는 상황을 통해서 강호를 즐기는 모습을 드러나고 자연의 모든 화정 흥취를 유발하는 공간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맞잖아. 낚싯대가 나오면 그건 무조건 뭐야? 자연을 즐김이고 자연 즐, 얘를 자연 즐김이다. 자연에 대해 흥을 얘기한다. 무조건이야. 그럼 낚싯대 들고 있으면 무조건 흥이에요? 얘는 들고서 뭐 하고 있니? 흩어져 돌아다닌다 그랬잖아. 막 하고 저기 하고 있잖아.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럼 그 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깊이 생각하지 마. 그게 왜 흥겨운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무슨 말이겠어? 되게 관습적으로 뻔한 건데 뭘. 됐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나의 율령천에서 세상의 번호한 벗을 떠올리는 상황을 통해서 율령천에서 세상의 벗, 어, 여기 있었지. 떠올려, 떠올렸어? 벗을 떠올리는 상황에서 통해서 강호에서도 세상을 걱정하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 자연은 화자의 번민에 심화되는 공간. 어? 이게 얘가 뭐라고 했어? 얘네들이 이거 모른다 그랬잖아. 부정과 긍정. 나는 자연을 즐기는데 너희들 찌질이 이거잖아. 무슨 말이겠어? 근데 왜 걔네들 걱정이야? 말이 안 되잖아. 근데 그런가 하더라도 뒤에 뭐가 돼 있어? 자연은 화자의 번민 심화의 공간. 자연이라는 것이 이, 이, 이게 몇 번이지? 사 번 선택지? 자연이라는 공간이 번민의 공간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번민은 누구와 세트야? 세속하고 세트지. 뭔 개소리야. 뭔 말 알겠어? 긍정과 부정이 만나버렸으니까 땡 하고 답이 그냥 탁 나오는 거지. 이해돼버렸죠? 자, 대산 상상봉에서 위군부 애정을 생각하는 상황을 통해서 산봉우리에서 선비의 본분을 생각하는 화자의 뭐, 그렇지. 이게 뭐, 이, 이, 이게 당연히 뭐야? 임금 생각하는 게 뭐야? 선비의 본분이라 그랬잖아. 그치? 충이라는 것은 최고의 덕목이기도 하다라 그랬지. 되죠? 뭐 드러나서 자연은 화자가 지닌 사대부로서의 이념이 드러나는 대상으로서 나타날 수 있다. 왜냐하면 상상봉이라는 자연이 지금 얘가 말하는 건 살짝 이거거든. 상상봉이라는 공간이 자연이고 그곳에다가 얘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그 이 공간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너희들이 님이 그리울 때, 님이 그리울 때, 이, 이, 어, 지금처럼 통신시설이 없을 때 그, 그 딱히 방법이 없잖아. 그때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높은 데 올라가는 이렇게. 무슨 말 알겠어요? 그 저쪽이 님이 계신 곳이겠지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럼 이 자연사물은 결국 무엇과 관련된다는 거야? 임을 생각하는 충성스러운 마음을 드러내는 자연사물 대상인 거야. 그래서 근데 수는 이거는 이거는 봐봐. 내가 지금 설명을 해줄 때 오, 이게 되지. 오, 이게 되지만 시험의 상황에서 오, 여기서 자연이 왜 그런 대상이지? 하면 망하는 거지. 여기 완벽하게 자연을 번민의 공간이란 거지 같은 말이 있는데 왜 저걸 고민하고 있냐고.
내 말 여기까지 이해됨? 이해됨? 그 다음에 하나의 또, 하나의 또 중요한 팁. 중요한 팁은 뭐냐면, 자, 보세요. 내가 이런 말을 했었지. 작품 속에 쓰이는 모든 소재, 제재, 사물, 대상은, 한마디로 하면 그냥 대상이야. 오케이. 대상물은 무조건 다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는데 일조한다. 도움을 준다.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기 위해서 선택된 녀석이다는 백 퍼센트 맞는 말이잖아. 그러면 왜 그게 여기 정서는 이거야. 님에 대한 충성이야. 그럼 왜 이게 님에 대한 충성인지 알아내는 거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를 내포하지 못하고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걸 왜 써? 알겠어? 알겠어? 내가 어제 저, 저 서울 간 김, 서울에 간 김에 저 제자하고 내 술 한잔 했어. 응? 내가 대치동에 수업하고 있다 그랬더니 건대가 거기 바로 옆이거든. 술 사주세요. 그래가지고 만나가지고 음, 낮술 먹고 둘이 노래방 가서 노래했어요. 아버지 뻘 되는 나하고 아들 뻘 되는 그놈하고 노래방 아줌마가 신기해하더라고. 저것들은 도대체 뭘까? 음. 에... 근데 그 얘기 내가 왜 했지? 어. 근데 그놈아가 미래 꿈이 뭐냐면 국어 강사야. 미친놈이지. 응. 국어 강사 꿈이야. 내가 걔를 데려왔어. 여기다 세워놔. 너희들은 왠지 몰라. 근데 젊은 오빠가 서 있네? 근데 계속 수업해. 오케이. 그러면 이게 분명히 쓸모가 있냐 없냐의 판단이 주어지는 거잖아. 근데 내가 너희들 가르치는 게 목표인데 아무 의미 없이 얘를 데려왔겠니? 그렇잖아. 뭔진 몰라도 여러분들은 나를 믿는다면 무슨 생각하는 거야? 의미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지. 내 말 이해됐어? 그러면 나보다 훨씬 믿을 만한 문학 작품들이요. 수능에 선택되는. 내 말 알았지? 그러니까 그러면 고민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알겠지? 내가 여러 번 얘기한 거야. 여러 번 얘기한 거야. 문학 작품에 쓰이고 있는 대상 사물들이 화자의 정서를 부각하거나 화자의 정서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겠느냐 했잖아. 무슨 말 알겠지? 당연히 하게 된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녀석은 정답이 사 번이 되었는데, 사 번이 되었는데 놀랍게도 이 시험에서 이 이십오 번 문제가 오답률 일 위였어요. 문학에서 흔히 일어나지 않는 일이었는데 길어서 힘들었나 봐. 오케이? 예. 근데 딱히 그렇게 대단히 어려울 건 없어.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지? 헷갈리는 거 없지? 오케이.